최희철입니다. 제가 마지막이기 때문에 요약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발제하신 분들, 그 주제 발표 내용들 저도 발제문에 공감을 하고요. 오늘 이제 어쨌든 평가 제도에 대한 개선 방안을 이제 찾는 것이 주된 주제이기 때문에 구체적인 논의를 이끌어내기 위해서 저는 이제 2011년부터 정신재활시설 평가 지표 개발, 그다음에 서비스 품질 관리에 관여를 했습니다. 거기서 이제 경험적으로 느꼈던 부분들을 이제 그 네 가지 측면, 홍선미 교수님이 해주신 네 가지 측면에서 조금 더 첨언하고자 합니다. 전제는 이제 시설 평가의 목적에 대해서 저도 이제 그 명시가 좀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동안 이제 목적을 한 번도 법에서 본 적은 없고, 다만 우리가 이제 경험적으로 얘기를 하죠. 그런데 이제는 통제보다는 이제 지원, 자발적 참여에 의한 서비스의 질 향상이라는 이런 목적들을 조금 더 분명하게 법에 명시할 때가 되지 않았나. 그래서 목적이 좀 없고요. 이제 영역 그 네 가지 측면에서 보면 106페이지에 제가 좀 썼습니다. 평가 영역이랑 평가 지표 개선과 관련해서 세 가지 정도 제안을 드립니다. 시설 유형에 지금 현재 이제 그 지표에는 그 지역 특성화 지표가 좀 없어요. 그래서 보통은 공통 지표와 각 유형에 들어가는 이제 이용 생활 시설의 공통 지표 여기까지 정도만 이제 나와 있고, 일부 직역에서 이제 시도는 있었습니다만 아직 보편적으로 이렇게 특성화된 지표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서비스 영역에 이런 것들을 좀 더 고려해야 될 텐데, 다만 이제 전제가 돼야 될 거는 이제 시설 유형이나 규모, 편차들이 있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할 거냐, 이런 것들은 조금 더 기술적인 고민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방안 두 번째도 앞에서 얘기하신 토론자분들과 저도 좀 비슷한 의견인데요. 시설 평가를 프로그램 및 서비스 C 영역, 그리고 이제 이용자, 지금 지표로 봐서는 D 영역, 이용자 권리, 서비스 질 이런 위주로 좀 평가를 하고 각 시설이 이용자분들을 위한 서비스에 집중할 수 있도록 지표를 초점을 조금 그쪽으로 집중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지역사회 관계 지표가 이제 이 영역에 있는데 이 부분은 이제 가능한 최소화해서 여기에도 포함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평가의 활용을 각 시설에서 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영역을 중심으로 운영을 한다면 시설들이 좀 더 이런 방향으로 기관 운영에 초점을 맞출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세 번째는 이제 현장의 평가 부담들 많이 이야기하시죠. 그래서 2번을 조금 더 구체화한다면 프로그램 및 서비스, 이용자 권리 영역 이외에 이제 타 영역, 주로 시설 환경이라든가 재정 조직 A와 B 영역에 대해서는 기존의 이제 사회복지시설 정보 시스템, 이게 이름이 이제 나중에 바뀌고 이제 차세대 정보 사회보장 이렇게 바뀐다고 하는데요. 이런 시스템의 전산화 온라인을 이용해서 평가를 받는 것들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기존 지표 중에서 지도점검 성격으로 받는 관리형 지표에 해당되는 것들은 내용에서 좀 제외를 하고, 프로그램 서비스, 이용자 관리, 서비스 질 영역을 제외한 나머지의 영역들은 구분을 해서 이거는 현장 평가, 현장에 나가서 서류로 평가받는 방법보다는 우리 전산화, 온라인 전산화를 이용한 자료들을 활용해서 패스 페일 정도의 인증 성격으로 받고 서비스 부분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춰서 평가를 받으면 어떨까, 이러면 좀 완화될 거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리고 이제 평가 방식과 관련한 이제 부분입니다. 현재 이제 사회복지 시설의 평가가 3년 주기예요. 그런데 저는 이제 이거를 이제 법에 개정되어 있어서 좀 어려움이 있겠지만 현실적으로 5년 주기로 늘리는 것을 한번 검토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는 왜 그러냐면 평가 주기를 흐름을 한번 쫓아가 보면 우리 첫 해에 시설 평가를 시설에서 받지요. 그럼 두 번째 해에 시설 평가 결과가 나오고 미흡시설에 대한 이제 복지부의 품질관리 컨설팅이 바로 2차 년도에 시작이 됩니다. 컨설팅을 보니까 이제 그해 이제 컨설팅도 진행되면서 동시에 이제 차기 년도 시설 평가에 대한 평가 지표 개발이 끝나는데도 불구하고 다음에 바로 또 시작되는 아주 이런 긴박한 상황이 되죠. 3년째 해에는 미흡시설들이 이제 그것들을 마치고 컨설팅을 마치고 사업에 좀 적용을 하려고 하니까 이해는 또 새로운 평가 지표에 대한 공청회라든가 설명회가 되고 지표가 또 확정이 되죠. 그래서 이런 시스템하에서 컨설팅을 받는 시설들이 지난달 이제 간담회에서 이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우리는 컨설팅을 받고 좀 해보려고 하니까 지표가 이제 바뀌더라. 기존 지표와 차기 지표가 다르기 때문에 혼란스럽다. 그리고 현장에서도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기존 시설들이 3년 주기로 하라는 것은 평가에서 벗어날 수 없다. 평가받고 다음에 지표 개발하고 또 컨설팅 받고, 그래서 현장의 평가 부담이 크기 때문에 5년으로 좀 확대를 하고, 아까 이제 발제자 홍선미 교수님 얘기하신 이제 모니터링이라든가 중간 재평가 이런 것들을 요 5년 주기 중간 정도에 한다면 좀 보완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방안 두 번째 부분은 이제 컨설팅 부분인데요. 제가 이제 이 부분에도 참여를 하다 보니까 사후 품질관리 컨설팅 지금 미흡시설이 받는 내용이 방문을 해서 품질관리위원들이 3회에 나가셔서 컨설팅을 하는데, 이제 대상이 되는 기관들이 주로 소규모 시설, 미보조금 개인시설에 신규 시설이에요. 그래서 가장 어려움을 호소하는 게 이제 그 문서 작성이라든가 행정, 예산 처리 이런 사업 절차에 대한 부분인데 이 컨설팅 나가서 위원들이 커버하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그래서 지금의 품질 컨설팅에 대한 부분들은 교육이 좀 필요하다. 품질관리위원 개개인의 역량에 너무 지나치게 의존하고 있다. 그래서 개선이 좀 시급해 보여서 이런 이제 구조적 한계가 있기 때문에 해당 협회와 지금 운영 주체인 사회보장정보원 논의를 해서 이제 기본적 교육 지원들을 좀 받고 하는 것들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컨설팅을 받고 싶어하는 기관들이 많은데 저는 이것도 이제 전체 영역에 대한 컨설팅 말고 영역별로 특화돼서 우리 기관은 이런 것들이 좀 부족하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품질 관리가 필요하다, 이렇게 해서 각 특정 영역에 대해서 서비스를 좀 줄 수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2015년에 노후화 정도가 심한 시설들이 있었고 혹은 A 영역 그 시설 환경 부분에 이제 미흡한 시설들이 CDF 등급을 받은 시설들이었어요. 소방안전 컨설팅을 실시를 했었는데 평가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전체 영역은 아니지만 필요 영역을 이런 식으로 선택적으로 이제 받을 수 있도록 한다면 평가를 통해서 기관들이 더 많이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데 이제 안전점검이 자꾸 수시로 바뀌기 때문에 과거 규정 말고 이것도 받는 해에도 규정이 달라지기 때문에 현재 규정을 좀 파악하는 게 필요하겠다. 이렇게 해서 이 자료들을 가지고 기능 보강도 할 수 있고요. 별도의 지원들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이 되기 때문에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평가제도 관리 운영 시스템 개선은 평가위원들이 인력풀 확대와 위원들이 전문성 확보가 필요하다는 부분인데 다 지적을 해주셨지만 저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지금까지 이제 평가 이 교육의 시기가 여름에 주로 하죠. 한두 달 전에 한 5월, 6월 정도에 이제 지자체 추천을 받아서 선정이 급하게 진행이 되고 교육을 받았는데 이제 평가위원들이 지표에 대한 이해가 부족을 해서 이런 것들이 많이 또 지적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구성의 시기를, 교육의 시기를 1, 2월 정도 연초로 앞당기고 현장평가위원이 교육을 참석을 못하더라도 이런 경우에 이제 대비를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인력 중에 교수 인력은 해마다 이제 저희 영역은 아주 난제입니다. 계속 구하기가 어려워서. 그래서 이제 학계를 포함한 현정위원분들이 인력 구성 확보에 대한 상시적인 인력풀 확보가 필요하고 예산 지원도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뀐 것 중에 하나가 최근에는 과거와 달리 현장평가위원 위촉을 하게 되면 연속으로 2번 이상 하지 못하도록 규정을 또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 때문이라도 현장평가위원의 인력풀을 좀 보강하고 새롭게 확대하는 작업이 최우선으로 좀 돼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네, 그리고 이제 받게 되면 지표 교육만 받죠. 그거 말고 이제 개별 지표에 대한 시뮬레이션, 그리고 이제 여기서 나타날 수 있는 문제들에 대해서 같이 좀 그날 공유가 되고 보완이 돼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해야만 이제 개별 지표에 대한 이해를 기초로 해서 각 평가위원들이 이제 편차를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필요하고요. 평가위원들도 평가를 받는데 사실 의무화되어 있지는 않고 그냥 참고 자료죠. 그래서 그의 평가위원이 평가가 좋지 않았다면 언제든지 교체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런 부분들도 전문성 확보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그 다음에 이제 중앙정부 지방자치단체 간 역할 조정은 발제자이신 홍선미 교수님 의견과 동일하고요. 마지막으로 정책 및 제도 등 개선과 관련해서 저도 이제 공감하는 게 평가를 통해서 시설들이 좀 도움이 돼야 되는데 도움은 없고 이제 책임만 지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이제 평가를 받고 나서 평가 등급이 낮은 시설들이 있는데 몇몇 지자체는 이걸 통해서 이제 보조금 지원을 보류하는 방침을 세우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건 시설 평가의 취지를 무색하게 만드는 태도죠. 그래서 평가 지표 안에 재정이나 인력 부분들은 지자체 지원이 없으면 할 수 없는데 이걸 이제 시설에만 책임을 전가하는 방식은 좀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평가 등급이 낮은 시설들에 대한 원인 분석을 해서 시설의 문제점과 개선 방안을 확실히 지자체에 알리고 필요하다면 재정 인력에 대한 지원이 부족한 지자체는 이걸 통해서 이제 책임지고 보완할 수 있는 제도로까지 돼야 되지 않나. 이게 너무나 당연한 원리인데 저희 현재 시스템에서 이런 것들이 잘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방안들을 좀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결론적으로 사회복지시설이 여러 문제점들이 있지만 그동안 이제 사회복지시설의 발전에 일정 부분 이제 기여해온 순기능이 있음을 저는 부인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발제하신 내용들처럼 새로운 평가 체계로 전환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해서 방향성과 실제적인 지원 제도들이 정착들이 이루어지기를 기대하면서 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